그렇게 다녔던 그런 추억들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연꽃단지라든가 이런 것을 해서 재생을 해보려고 했던 그런 노력들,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수포로 돌아가고 그 주변이 폐허로 되어가고 전락해가고 있습니다. 너무 안타까운데 진짜 거기에는 너무나 많은 스토리텔링과 진짜 너무나 많은 그 유산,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그 미륵불이 보물에서 국보로 지금 곧 승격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도 거기에 대한 많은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연꽃단지라든가 그 주변을 우리 논산시에서 매입해야 됩니다. 그리고 주차장이라든가 관촉사 올라가는 진입로 다시 정비해야 됩니다. 그리고 스토리텔링과 논산 팔경과 연계해서 관광수요 재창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심도 있는 고민을 해서 저도 관촉사 등 논산 팔경을 활성화시키는데 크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 말씀하신 친환경 메카. 우리 논산 사실은 농업도시입니다. 도농복합형 도시지만 농업도시입니다. 그나마 딸기가 있어서 우리 애들을 대학 보내고 교육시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이 딸기도 예전에는 딸기 그 생산이 논산이 최북단 한계선이다 이런 주장까지 했는데 온난화로 인해서 자꾸 북쪽 지방도 딸기를 하우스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마저 이제 경쟁력이 떨어지고 하는데 가장 우리 농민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친환경뿐만 아니라 로컬 푸드 매장 활성화입니다. 지금 대형마트, 대형 슈퍼, 뭐 홈플러스 많이 들어오는데 어떤 비율을 정해서 우리 농산물, 친환경 농산물, 로컬 푸드 매장을 확장시켜서 보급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것이 제일 큰 관건이라고 생각하고, 뭐 두 번째, 뭐 대도시와 자매결을 맺는다든가 대도시에 우리 지역 농산물, 우리 농산물 판매장을 만든다든가 하는 것도 있지만 가장 큰 것은 로컬 푸드 매장을 늘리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말씀 주신 구도심 활성화 관련해서 제가 알기로는 우리 시청이 추암동에서 이쪽으로 온 것은 충청남도 계획에 의해서 왔습니다. 여기가 이제 요 단지가 충청남도 공영개발 사업에 의해서 충청남도 직원들이 여기 내려와서 공영개발 사업에 의해서 논산시청 부지가 확정됐고 이렇기 때문에 이게 전일순 시장님이 옮겼다라는 것은 조금 저도 따져봐야 될 문제입니다. 충청남도 공영개발 사업에 의해서 그리고 아시다시피 구도심에 대한 문제는 우리 논산뿐만 아니라 대전도 선화동, 군산도 그 옛 도시, 서울도 강북, 어느 도시 작고 크건 간에 다 그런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. 구도심 활성에 대한 문제. 또 그것들이 모든 사회 이슈로 되어 있고, 저도 이제 구도심 활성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생각하고 정책을 꾸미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, 그 중에 두 개가 아까 말씀드린 아원백화점 문제. 거의 10여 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원백화점 문제를 해결해서 정 못하면 의회라든가 이런 데 충분히 협의를 해서 논산시가 구매를 하는 것입니다. 사실 저 아원백화점의 현재 주인인 재향군인회 거기도 접촉을 해봤습니다. 가능합니다. 그래서 아원백화점을 진짜 재생시켜서 구도심 활성화할 수 있고, 특히 아까 말씀드린 논산역 활성화는 또 구도심의 활성화의 핵심입니다. 더불어 많은 또 의견을 주신 그 대교 2, 3동 옛 도시를 재정비해서 공동주택, 아파트 단지, 임대주택 같은 것도 많이 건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의견을 계속 모아가면서 구도심 활성화는 진짜 몇 가지 사업만을 가지고 활성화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한번 언젠가는 보여주고 싶습니다.